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요. A와 B는 대통령제와 의원 내각제라고 주어져 있어요. 헌법에 나타난 우리나라 정부 형태의 특징을 고르는 문제인데요. 우리나라 헌법에는 이제 대통령제 요소와 의원 내각제 요소가 둘 다 들어가 있다는 게 특징이죠. 그러니까 딱 우리나라는 전형적인 대통령제야, 전형적인 내각제야 이렇게는 말할 수 없죠. 대통령제를 하면서도 내각제의 요소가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. 그러면 A 요소가 뭔지 보면 국회의원과 정부 모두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대요. 법률안이라는 건 우리가 어떤 이런 법률을 만들어 보자 라고 제안하는 거죠. 이 제안을 원래 입법 활동은 국회에서 하는 건데 대통령이 주재하는 이 정부에서도 입법 활동을 참여할 수 있게 해주고 있어요. 이게 바로 내각제적 요소죠. 그럼 B는 대통령제겠네요. 법률안에 이의가 있을 때는 대통령은 국회로 환부하고 재의를 요구할 수 있다. 무슨 말이냐면 국회에서 우리 이런 법률을 이제 만들 거야 라고 했어요. 그럼 이제 이 법률을 만들 건데 대통령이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법률 좀 이상해. 너네 다시 의논해봐 라고 다시 되돌려 보낼 수 있다는 거죠. 이 되돌려 보내는 권한은 바로 대통령제의 특징이에요. 그래서 둘 다 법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만 적극적으로 정부가 이런 새로운 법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할 수 있는 건 의원 내각제적 요소고, 이미 국회가 이런 법률을 만들 거야 라는 거에 소극적으로 이건 좀 싫은데? 라고 거부 의사만을 밝힐 수 있는 게 바로 대통령제의 요소예요. 이런 두 가지 특징이 이제 있다고 했을 때 밑에 보기를 볼게요. A. 내각제에서 의회 의원은 각료를 겸직할 수 없다. 각료라는 건 정부의 주요 장관과 같은 자리를 말해요. 장관과 같은 자리를 겸직할 수 있는 건 바로 내각제의 요소예요. 그래서 의회 의원은 A에서는 겸직할 수 있어요. 우리나라는 현재 겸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. 그래서 이건 내각제적 요소예요. 2번. B에서 행정부 수반은 의회 해산권을 가진다. 의회 해산권이라는 건 국회의원 다 전부 새로 뽑읍시다 라고 하는 강력한 권한이에요. 이건 대통령제에서는 없고 내각제에서만 있을 수 있는 권한이에요. 그래서 A에서 있어야겠죠. 3번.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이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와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지위를 동시에 가지는 것은 대통령제의 요소다. 맞아요.
행정부 수반이라는 건 이런 어떤 행정 업무를 하는 가장 우두머리가 된다는 뜻인데 내각제에서는 행정부 수반이 총리라는 이름을 하고 있죠. 영국과 같은 걸 생각해 보면은 총리를 국회에서 뽑고 국회에서 이제 행정부를 전부 구성을 해줘요. 그런데 우리나라는 우리가 대통령을 뽑고 대통령이 장관을 다 임명을 하죠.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대통령의 행정부의 수반의 지위를 가지는 건 B, 대통령제의 요소가 맞는 거죠. 4번 67조에서 대통령은 국민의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에 의하여 선출한다는 가, 내각제 요소가 아니라 대통령제 요소죠. 내각제에서는 아까 국회에서 그 행정부 수반을 선출한다고 했죠. 근데 우리나라는 국민들이 직접 대통령을 뽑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에 들어가야겠죠. 5번. 국회는 국무총리 또는 위원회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는 나에 들어갈 수 있다. 이건 대통령제의 요소가 아니라 국회에서 정부에 간섭하는 내각제적 요소에 해당해요. 그래서 나가 아니라 가가 되어야 되죠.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